아멘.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오늘 시편 97편은 여호와의 통치를 노래하는 시인데 묵상이 되는 구절이 10절에 따라합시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네, 마음 다하여, 힘 다하여, 뜻 다하여, 목숨 다하여 사랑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어떤 자인가? 오늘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1절에서 6절, 그리고 7절에서 9절, 10절에서 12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누구인가? 먼저 1절에서 6절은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 자입니다. 즉 하나님의 통치 속에서 살아가는 자. 여기 첫째 부분에서 요절이 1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우리가 시편 93편을 배울 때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 그 1절에 93편 1절에 처음 이제 등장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 이 다스리신다는 말은 말라크, 자, 왕이시다. 그리고 통치하신다. 신약의 개념으로 말하면은 나라입니다. 나라. 여호와의 나라. 이게 나라라는 말은 이제 왕국이다. 다스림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다스릴 때에, 통치하실 때 내 안에 천국이 임합니다. 할렐루야. 왕국이 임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누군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들어가는 자입니다. 주여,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해라. 즉 하나님의 다스림을 먼저 구해라. 하나님이 다스림 있는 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사랑 있는 곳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오늘도 사랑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능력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기쁨이 있어요. 여기 97편 1절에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아멘. 왜 인생에 슬픔이 오고 왜 고통이 따르느냐? 근본이 하나님의 다스림에서 벗어나려고 그러는 거예요. 죄는 하나님의 통치를 싫어하는 거예요. 반역하는 거예요. 거기에는 슬픔, 괴로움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통치 안에 들어가는 바로 왕으로 오신 주님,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에 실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그 왕께 경배하잖아요. 예레미야 10장 10절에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따라합시다. 영원한 왕이시라. 아멘. 내가 왕노릇 할 때 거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임하소서. 우리 가정에 예수님 왕노릇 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 예수님 왕노릇 해야 돼. 그분께 맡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2절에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이제 구름은 임재를 나타내. 구름이 가득할 때 하나님의 임재. 이 흑암, 왜 흑암이냐? 하나님 빛인데 신비 속에 계신 것이죠. 감히 거기에 가까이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영광 가운데 거했다는 것이죠. 왕이신 하나님의 그 왕의 보호자의 기초는 바로 뭐냐? 의와 공평이다. 의는 하나님의 속성이요. 의로우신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은 공평입니다. 또 합시다. 의와 공평. 여러분의 삶의 기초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의와 공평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는도다. 통치를 거부하는 대적의 세력들을 심판한다는 거죠. 소돔과 고모라. 죄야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겁니다. 거기는 심판밖에 없다는 거죠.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하나님의 심판의 불빛을 바라보면서 땅은, 온 세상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5절에 산들이 여호와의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온 땅의 주, 만왕의 왕 앞에서 촛물처럼, 초가 녹는 것처럼 그렇게 산들이 녹는다. 그래서 때로 산에 이 막 화산이 막 폭발하고 그런 것을 바라볼 때, 이야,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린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볼 때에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녀가 아버지를 사랑할 때 그 권위 아래, 그 다스림 안에 들어가야지. 멋대로 살면은 안 되는 거죠. 탕자처럼 되는 것이죠. 두 번째 단락을 보십시다. 여기 7절에서 9절인데 이것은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두 번째 단락, 여기 요절이 7절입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이 조각한 신상을 섬긴다. 출애굽기 20장 2절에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니라. 아멘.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리고 거기에 섬기지 마라. 절하지 마라. 아멘. 그래서 여기, 그러나 여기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은, 여기 나나조 1에 보면 우상이에요. 허무한 것은 뭐냐? 우상이에요. 이런 우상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 뺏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마음이 뺏겨야 돼요. 할렐루야. 사랑은 뺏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내 마음이 뺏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보다 자식 더 사랑하면 안 됩니다. 돈 더 사랑하면 안 돼요. 아멘. 세상을 더 사랑하면 안 돼요. 거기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수가 없어요. 한 주인만 섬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식을 사랑하는 비결은 뭐냐? 하나님 사랑하세요. 아멘. 그게 자식 잘 되는 비결이에요. 하나님 제쳐놓고 자식이 1번이야. 그러니까 거기서 또 문제가, 그게 우상이에요. 자식이 우상이고 돈이 우상이고 내 취미생활이 우상이고, 그게 바로 우상, 탐욕이 우상이에요. 자식을 욕심으로 키우면 안 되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키워야죠. 골로새서 3장 5절에 탐욕이 우상 숭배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지구촌교회 원로 목사님, 이동원 목사님, 아주 자랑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로스쿨 수석으로 졸업했어요. 국제 변호사. 네, 대장암이 발견이 됐어요. 8개월 만에 하나님 데려가셨어요. 41살에 그분이 설교를 통해서 간증을 하는데, 너무나 자랑스러운 아들인데 하나님 살려달라고, 처음에는 그렇게 살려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점점 병세가 중해질 때 하나님 기적을 한번 베풀어 주세요. 그래야 제가 설교할 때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그렇게 간증할 거 아닙니까? 근데 계속 그렇게 기도하는 순간에, 어느 순간에 아, 우리 자녀, 내 자식이 죽을 수가 있겠다. 그래서 사람이 한번 죽는 건데 중요한 것은 천국에 가야 되는 것이고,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영생을 얻는 것인데, 회개가 되더라는 거예요. 내가 과연 자녀에게 신앙을 심어주었던가, 목회하면서 늘 바쁘게 다니면서. 그래서 전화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들아, 예수를 믿냐? 아들아, 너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냐? 아들이, 예, 걱정 마세요. 저는 지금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어요. 모든 거 다 내려놓고. 그래서 오히려 아들을 살려달라고 그러던 기도가 회개하는 기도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자식을 자랑하고 더 사랑한 것이 있습니까? 참 저는 그 설교를 바라보면, 들으면서, 간증을 들으면서 참 마음이 숙연해졌습니다. 나도 내 자신을 다 바라볼 때 과연 나는 하나님을 제일 우선순위에 두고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면 염려할 거 없습니다. 할렐루야. 걱정할 거 없어요. 아멘이십니까? 사랑하는 주님께 그분의 다스림 안에 다 맡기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 우상, 이게 참 끈질기게 우리를. 여러분, 요한 1서 1장에서 5장까지가 우리가 19번에 걸쳐서 수요일마다 말씀을 은혜를 받았지만은, 요지가 사랑 아니에요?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다. 사랑하라 자녀들아. 그런데 마지막에 보면 요한일서 5장 21절에 자녀들아, 너 자신을 지켜서 우상을 멀리하라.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갑자기 우상이라는 말을 턱 꺼내는 거예요. 계속 각 장마다 사랑을 이야기하다가 뭐냐, 우상을 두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정말 우리는 우상에게 절해서는 안 됩니다. 우상에 무릎 꿇지 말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어야 돼요. 할렐루야. 왕이신 조각한 그 신상이, 우상이 무슨 나의 왕이에요. 누가 나를 다스리고 있습니까? 뭐에 의해서 내가 항상 감정이 왔다 갔다 하고 내 생활 패턴이 그렇게 형성되고 내 인생이 결정되느냐. 7절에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섬긴다는 것은 거의 경배한다는 말이에요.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 우상을 자랑하는 자, 자랑할 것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다 수치를 당하고 마는 거예요. 부끄러움을 당하고 마는 거예요. 너희 신들아, 여호와를 경배할지어다. 따라합시다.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하나님 외에 신이 없는데 여기 신이 뭐냐? 이건 천사와 같은 영적인 그런 피조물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도 어떤 면에서는 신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정말 영물들은 전부 다 하나님께 경배해야 된다. 할렐루야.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영을 가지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것을 사랑하면 안 돼요. 보이지 않는 영이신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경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8절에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심판은 누구에게 내립니까? 우상을 섬기는 자에게 내리는 거죠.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여호와라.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서 그 하나님의 영광 중에 거하고 있을 때 저들은 기다리지 못하고 아론을 부추겨 가지고 금을 가지고 조각한 송아지를 만들고 그 앞에서 뛰어놀면서 그때 약 3,000명이 죽지 않습니까? 우상에게는 하나님은 벌을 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통치가 다스림이 의의 공평한 보좌에서 나오는 불이 그들을 다스리는 걸 바라볼 때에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나이다. 여러분, 심판이 나에게 두려움이 아니라 심판이 기쁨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9절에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온 땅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도 위에 계시느니라. 지존하신 하나님, 높고 높은 보좌에서 온 세상을 다스리신 그 왕에게 경배해야지, 지존하신 하나님을 끄집어 내려놓고 내가 왕의 보좌에 올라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내 인생을 좌지우지하겠다? 그게 바로 우상. 내가 우상입니다. 하나님과 나와 항상 대결하는 거예요. 나는 죽어야 돼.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나는 부인하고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들어가서 무릎 꿇고 경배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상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란 말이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장 결정적인 표현은 그게 바로 예배요, 경배요. 아멘. 세 번째 단락에서 10절에서 12절입니다. 여기 10절 세 번째 단락의 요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전체 요절이면서 시작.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세 번째 단락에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냐? 하나님의 통치 속에 들어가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리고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악을 미워하라는 겁니다. 악을 증오하라는 겁니다. 악을 혐오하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악을 좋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죄를 싫어해야 돼. 아멘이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악을 사랑하면 안 되죠. 여러분, 사랑하게 되면요, 사랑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싫어하는 것을 나도 싫어하게 돼 있어요. 아멘이십니까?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면은 그분이 사랑하는 것을 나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좋아하게 되는 거예요. 그분이 증오하는 것은 내가 증오하고 그분이 미워하는 건 나도 미워하는 거예요. 근데 그 반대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게 뭐냐? 하나님은 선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나도 그럼 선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는 거예요. 그럼 나도 죄를 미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의를 사랑하는 거예요. 나도 의를 사랑하는 거예요. 아멘. 불의를 미워하면은 나도 불의를 미워하는 거죠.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내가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을 나도 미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얼마나 죄악을 이렇게 미워하고 혐오하고 싫어하고 아주 증오하는지 십자가 보면 알잖아요. 오죽하면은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나는 악을 미워하노라. 아멘. 너희들도 악을 미워해라. 아멘. 왜 악을 미워하느냐? 죄는 심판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여, 죄를 싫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에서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언 3장 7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악에서 떠나느니라. 아멘. 잠언 8장 13절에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뭐냐? 악을 미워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주여, 세상은 악을 점점 점점 사랑하지만 우리는 악을 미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말을 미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란한 것을 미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싸우는 것을 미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직한 것을 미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게으름을 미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이십니까? 그래야 그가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는 자가 누굽니까? 그 사람이야말로 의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어 의인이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빛이 있는 거예요. 11절 시작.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도다. 아멘.
여기 12절 읽어봅니다. 시작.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악을 미워할 때에 하늘의 기쁨, 주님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기쁨이 없느냐? 우상 때문에, 이 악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악은 우리에게서 기쁨을 빼앗아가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면 의인이 되어 우리 주님이 기쁨의 빛을 우리에게 막 뿌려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은 각 단락마다 특징이 있어요. 딱 하나가 있어요. 그 뭐냐? 기쁨입니다. 여기 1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뭐요? 기뻐할지어다. 정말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들어가면 실제적으로 내가 알아요. 여러분 지금 기쁨이 있으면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른 그 무엇 때문에 아니고 단 주님의 다스림 때문에, 통치 속에 왕국의 기쁨, 천국의 기쁨. 두 번째 단락에서 8절 말씀, 우상을 심판한 때에 여호와여, 8절 시작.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나이다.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우상을 버리세요. 할렐루야. 11절 12절인데 12절 읽어봅시다. 시작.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하루 메리 크리스마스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들고 주 이름 부르며 나는 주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네가 누구냐 물어본다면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다. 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자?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들어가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우상을 버리고 나는 악을 미워하는 자다. 여기에 영원한 기쁨이 있는 자다. 나는 기뻐한다. 오늘 하루도. 할렐루야. 우리 주 이름 부르며 나아갑니다.